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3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죄인이 하나님께 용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을 받고 대제사장의 무리들에게 판 이후에 예수님께서 불법적으로 재판을 받고 사형으로 정죄되는 것을 보고 자신이 행한 죄악을 후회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죄인이 하나님께 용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죄인이 하나님께 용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후회가 아니라 회개를 하고 돌이켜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죄인은 죄를 용서받기 위해 후회를 넘어 회개를 해야 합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에 보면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가룟 유다는 자신이 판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무리들에 의해 사형으로 정죄되는 것을 보고는 자신이 한 행동에 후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판 대가로 받았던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돌려주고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라는 것을 믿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자신이 알고 있는 예수님은 무죄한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형에 처한다는 것은 크게 잘못된 일이고 부정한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처럼 선하시고 정의로우신 분을 아무런 죄가 없이 사형에 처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예수님을 팔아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한 것에 대한 뉘우침과 죄책감과 후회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참을 수 없어서 예수님을 판 은 30을 돌려주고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에서 벗어나 온전한 죄 용서함을 받기를 원한다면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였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자신의 죄를 후회하기는 했어도 자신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가지는 않았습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다는 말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져가서 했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받으려면 가룟 유다처럼 후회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진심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죄인은 죄를 용서받기 위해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가룟 유다가 후회를 했지 회개를 하지 않았다고 보는 것은 자신의 죄를, 자신의 잘못을 뉘우친 후에 한 행동 때문입니다. 5절을 보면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가룟 유다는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다라고 자신의 죄를 후회하였지만 하나님 앞에서 또 다른 죄를 짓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목매어 자살을 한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자신이 후회하고 자백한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지은 죄를 싫어하고 혐오하고 슬퍼하며 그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도 솔로몬 행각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우리가 죄에서 용서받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자신의 죄를 후회하였지만 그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또 다른 죄를 짓습니다. 자살은 창조주 하나님이 가지시는 생명에 대한 주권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가룟 유다가 얼마나 죄책감의 고통에 시달렸으면 자살까지 했겠느냐는 동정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책감에서 탈출하려고 자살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생명에 대한 주권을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신을 파괴하는 죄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은 죄에서 용서를 받기 원한다면 후회가 아니라 회개를 해야 합니다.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가룟 유다처럼 후회만 했지 하나님께 나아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지 않는다면 그 죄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죄 가운데 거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용서를 받지 못합니다. 가룟 유다의 모습을 거울 삼아 하나님께 온전한 회개를 함으로 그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 회개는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후회가 아니라 회개를 하고 돌이켜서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